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칠월 이십육일 새벽 만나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운지 잠시 밖에 나가면 더위 때문에 숨이 턱 막힐 것만 같았습니다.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시원한 물 자주 드시면서 더위를 잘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에 바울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성도에게 함께 그날을 준비하고 기대하라는 메시지를 전해주었습니다. 성도는 결코 혼자 서가지 않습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아래 한 가족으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또 권면하면서 마지막 때를 기다립니다. 또한 구원의 주권자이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지켜나갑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잘 아는 말씀일 거라 생각됩니다. 이전에 나누었던 말씀이지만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바라보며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를 믿는 존재입니다. 그를 믿으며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원이라는 선물을 허락하십니다. 이 구원은 창세 때부터 성도에게 약속하신 아주 고귀한 것입니다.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도 없는 아주 아주 귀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귀중한 선물이 예정되었다는 것을 성도가 알고 이를 통해 위로받고 마지막 때까지 믿음 잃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에서 하늘의 기업을 받을 자로 단단히 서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사모하는 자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께로부터 선물 받은 자의 성도의 모습이고 선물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먼저 항상 기뻐하라는 메시지는 사람의 호르몬에 따른 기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말하는 성령 안에서의 희락입니다. 참된 기쁨입니다. 세상의 욕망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닌 구원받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거룩한 기쁨인 것이죠. 이 거룩한 기쁨은 세상에서 성도이기에 당하는 고난들을 견디게 합니다. 왜냐하면 하늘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죠. 그 소망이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세상에서 더욱 당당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하늘의 소망을 두어 기뻐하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공생기간 동안에 세상에 거하시면서 늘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시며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그 기도 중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를 통해 세상을 이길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로마서 말씀을 매일 아홉 시에 묵상하게 되는데요. 이것처럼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드리는 기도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큰 유익을 줍니다. 그런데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십칠 절에 쉬지 말고로 번역되어 있는 이 아디알레이프토스는 끊임없이 수시로 스물네 시간을 의미합니다. 일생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는 하루하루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준비를 하는 것, 이것 또한 기도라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 분도 주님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순간이 주님이 받으시는 기도임을 믿으셔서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늘 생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범사에 감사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감사한다는 것은 구원의 기쁨을 알고 기도하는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중한 축복입니다. 구원을 알지 못하는 자는 기뻐할 수 없습니다. 또한 기도하지 않는 자는 주권자 되시는 주님께 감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 주님께 감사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을 주께 드리는 것이고 세상을 주님의 향기로 물들어가는 지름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그런데 그냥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의 길 위에서 기뻐하는 성도이며 그 길을 가는 동안에 기도하는 성도이며 길을 걷다 마주치는 어려움 속에서 감사로 주께 영광 돌리는 성도입니다. 우리가 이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하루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과 함께 세상을 이길 힘을 얻기를 원하오니 우리가 주님을 늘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잘 감당하여 주님 뵈올 그날까지 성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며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잘 감당하여 주님 뵈올 그날까지 성도의 자리를 지키며 걸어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하루 가운데 주님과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길 원합니다. 구원을 예비하신 주님을 잊지 않고 삶의 예배를 기쁘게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두 의탁드립니다. 내가 가는 발과 눈과 손과 내 모든 것이 오로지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